순이야, 우리 오늘은 드래곤이 돼볼 거야.
엥? 나 또 잡아먹히는 거야?
아, 오늘은 잡아먹히는 거 아닌데?
그럼 뭔데?
오늘은 불로 태우는 거야, 상대방을.
아, 뭐야, 그거나 그거나.
하하!
<laughs>
우리는 오늘 드래곤이 되는 거라고. 여기 거대한 왕국에서 최강의 드래곤이 되는 거지.
지금 일 등이 엄청 큰데?
뭐야, 한번 보자. 야, 저기 있네. 핑크 드래곤이다, 핑크 드래곤.
어, 핑크 좀 탐나는데?
그렇다면 내가 그린 드래곤으로 일 등 해야겠구만.
가보자.
하하, 바로 여기 포탈로 들어가 보자. 우와, 뭐야? 우리 진짜 귀여운 드래곤이야.
뭐야, 이거 오빠야?
이거 뭐 순이야?
<laughs>
하하! 어때, 우리 완전 귀엽지?
오빠 잠시만 기다려봐.
왜?
이거 먹고, 이거 먹고.
뭐 하는데? 야, 나 잡아먹으려고!
야, 이리 오너라!
<laughs> 아, 아, 아.
<laughs>
순식간에 타버렸는데요?
우와, 이거 진짜 귀엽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계란을 열고 가야겠다. 알을 열고. 순이랑 똑같이 생긴 못생긴 용일 순 없지?
아, 뭐야.
어?
<laughs>
나 blue dragon.
블루 좋다.
어? 이거 에픽이래, 에픽. 음, 그럼 나 이거 초록색 뽑고 싶은데? 나 초록색 뽑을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뭐야.
<laughs> 나 green dragon 될거야, green dragon.
<laughs>
오, 나왔다! 져서!
그 사이에 나는 커져 있어야겠군.
오늘은 순이가 일 등 해볼 거예요?
당연하지. 맨날 오빠한테 잡혀먹는다고. <laughs>
하하하. 그러면 승부를 시작하지!
우와, 뭐야 뒤에.
음, 뭐야, 레벨 일은 할 수 있는 게 없다. 어, 이게 뭐야? 사람도 있다.
어, 그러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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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드래곤. 와, 아, 아, 멋있다, 멋있다.
오호.
여기 돌아다니는 사람 엔피씨도 잡아먹을 수 있어.
뭐야, 여기 순이도 있다.
와, 나도 순이 발견, 순이 발견.
<laughs>
태워버려, 태워버려. <laughs> 순이도 태웠지.
뭔가 이거 이상한데?
그렇다면 모험을 한번 떠나볼까요?
가보자.
음, 뭐야, 이렇게 태우는 거 멋있다, 그치?
도리 잡아먹으러 가볼까?
우리 빨리 순이가 오기 전에 커져야지.
저기 도리가 보이는데.
순이 뒤에 공룡들 엄청 쫓기는데요.
야, 쪼꼬미! 알고 있어. 나 계속 쫓기고 있어.
<laughs> 뭐야, 이 드래곤들끼리 싸운다.
<laughs>
역시 나만 잘생긴 그린 드래곤이구만.
오빠는 근데 너무 작은데?
음. 우와! 순이야, 이거 달리기 해봐.
달리기?
달리기 하면 옆에 이렇게 오로라 같은 거 생겨.
오, 진짜?
기 모으는 것처럼. 오케이, 오케이. 사람들을 다 잡아먹고.
도리야, 내가 간다!
뭐야, 벌써 천이에요?
<laughs>
<laughs> 순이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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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나 쫓기고 있지?
<laughs> 어, 한 명 잡아먹겠다.
안 돼.
순이야, 그러면 우리가 나 순이 커지게 해줄까?
어떡해?
저 드래곤 잡아먹으러 가자.
응?
나를 잡아먹고 저 드래곤을 잡아먹어.
에이, 오빠 너무 작아서 안 돼. <laughs>
우리들이 합치면 이천이잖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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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그럴까?
자, 연기 준비하시고요.
어, 어, 쟤네 왜 다, 다 떨어졌어!
야! 삼천짜리! 삼천짜리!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laughs> 도망쳐, 도망쳐!
<laughs> 핑크 드래곤이 나타났다, 그치?
<laughs> 왜 쟤네 피한다고 다 밑으로 떨어졌다고.
<laughs> 이거 먹고.
<laughs>
야야, 나한테 붙지 마.
오, 알았어.
나 잡아먹으려고.
오빠 여기 순이.
응? 어디 어디?
여기.
어, 여기 순이 있다.
<laughs>
순이 먹자, 순이. 순이 불태우기. 허허허허. 뭐야, 이거 좀 재밌는데?
어.
순이야, 그러면 나 비밀이 있어.
오빠 비밀?
나 일단 잡아먹어봐.
어, 이리 와봐.
순이한테 내 점수를 주지. 아!
와, 맛있다.
<laughs> 이거 복수 누르고 싶다, 복수.
<laughs>
나 여기 그룹 가입하고 왔거든. 무료 사이즈 오천.
그룹 가입?
나 오천 받았어. 간다 간다 간다. 오호! 순식간에 거대한 오천 드래곤이 됐지.
뭐야, 벌써 이 등이야?
어, 여기 그룹 가입하고 오면 이렇게 돼.
봐봐, 이거 나도 가르쳐줬어야지, 치사하게. <laughs>
순식간이구만. 좋았어. 뭐야? 어, 저 사천이네. 내가
오빠, 나 지금 지하에 돌아다니고 있어.
지하도 있어?
우와, 여기 뭐야?
아, 저기 있구나. 나 내려가 봐야겠다.
어, 왕도 내려왔다. 나 잡아먹으러 왔나봐.
아, 왕 밑에 있어. 가면 안 되겠네.
어.
업, 짭짭짭. 나 사천짜리. 오케이. 순이야, 나 구천 됐어. 구천.
뭐야?
순식간에 구천 됐어.
엄청 커졌네?
응.
아, 이거 안 되는데.
오늘도 일 등을 해야겠구만.
나 여기 올라가야지. 어딨어?
여기로 올라오는 거예요?
저기 있다!
뭐야, 나 보여?
도리 저기 있다!
아하하, 내가 일 등이지?
오빠, 내가 얘 몰아줄게. 먹어, 먹어.
누구 누구 누구?
핑크 먹어.
아, 핑크 먹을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순이 몰이꾼이에요?
<laughs> 어, 도망간다!
오, 도망간다 도망간다. 야, 야, 안 먹어줘.
와!
오케이. 하하하.
이제 나도 도망쳐야지.
꼭. 뭐야, 근데 천짜리는 간에 기별도 안 가.
아, 진짜?
응, 나 지금 만이라고만.
<laughs> 나 먹으면 안 돼?
알겠어. 근데 일 등 드래곤은 어디 있는 거야? 보이지도 않는데?
일 등 밑에 돌아다니고 있어.
아, 지하에 있어?
어.
지하에 돌아다니는 동안 내가 커져야겠구만. 여기는 왕자리다, 왕자리.
왕자리?
가장 강력한 드래곤은 여기 위에서 놀죠? 우와! 우와, 일 등 왔다, 일 등 왔다!
왔어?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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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뭐야, 쟤를 어떻게 따라잡지?
아, 오빠!
어?
우리 조금만 더 커져서 우리 몰아가지고 날 잡아먹어.
응. 응. 어, 나 드래곤 사냥을 하고 다녀야겠다. 안 되겠다. 일 등을 역전하려면은 사냥을 하고 다녀야 돼.
어, 우리들이 합치면 일 등이랑 거의 비슷해.
어, 일 등 여기 오는 것 같은데?
어디?
저기 뒤에.
일 등 어딨어?
우리를 노리고 있잖아. 야, 순이야, 지하로 도망가자, 지하로.
어디 어디? 어.
다 같이 피해! <laughs> 오, 여기 다 잡아먹자. 여기 다 먹으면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먹으러 올라간다. 가, 야, 같이 가자. <laughs> 친구.
<laughs> 여기 다 먹으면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친구 같이 가.
<laughs> 나 그러면 지하 한번 내려갔다 올게요.
응?
지하에 뭐가 있는데? 어, 우와, 아, 아. 순이야, 여기 내가 들어가기 너무 좁은 것 같은데요?
오빠 지금 커서?
어, 나 갇혔어, 안에.
<laughs>
뭐야, 친구 용암에 빠졌다.
용암에 빠져?
어, 드래곤 바닥에 빠졌어.
<laughs>
뭐야? 우와! 여기 천짜리 있네, 천짜리.
어.
여기 지하 감옥에 천짜리 있어, 천짜리.
아, 진짜?
오, 천짜리 먹고. 오케이, 만천이 됐다.
아, 일 등이 아까 그거 먹으러 간 거네.
아, 이거 나올 때마다 먹으면은 일 등 따라잡을 수 있겠다.
오오.
근데 이거 오 분에 한 번씩 나온대.
아, 뭐야.
<laughs> 오 분에 한 번씩 나온대.
<laughs> 일단은
여기서 아, 장착 안 되네, 여기서는.
친구, 친구 잡아먹어.
나 다시 올라가야겠다.
내가 지금 저거 삼 등 친구인가? 삼 등 먹, 사 등 친구 먹으려고 하고 있어.
계속 따라다니고. 야, 나 여기서 일 등 만났다!
안 돼! 안 돼!
야! 어디있어, 어디있어. 여기 지하에 일 등이 돌아다녀.
어허.
올라가야겠다. 그러면 올라가서 순이 잡아먹고 이 친구 잡아먹으면 일 등 할 수 있겠네요.
그게 무슨 소리죠?
<laughs>
<laughs> 안 되겠다. 화나니까 저기 도리 캐릭터도 먹어야겠다. 오빠, 오빠 뒤에 뒤에 돌아봐.
올라왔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 빨간 애.
먹으러 왔다, 먹으러 왔다.
먹어 먹어.
달리기 길을 모아주고.
이렇게 몰아줘서 우리의 작전이 통할까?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이렇게.
포위망을 좁혀가고 있다. 야, 이거 놓치면 어떡해!
내가 놓친 게 아니라 오빠가 먹으라고 내가 준 거잖아.
이 사이로 뚫고 지나가다니.
뭐야! <laughs>
<laughs> 좋았어. 그러면 이 드래곤을 먹어야겠다. 내가 위에 올라갔다 올게요.
설마 놓친 거임?
응, 놓쳤어. 얘 엄청 빠른데?
어.
근데 얘는 우리보다 좀 더 빠른 것 같아.
확실해?
좋은 드래곤 같은데요?
<laughs> 내가 이까지 몰아서 먹어주려고 왔는데.
걱정하지 마. 내가 먹겠다. 오, 일 등 올라왔다. 일 등이 방심하는 동안 내가 빨리 커져서 일 등이 돼야지. 기분 나쁘게 핑크색 드래곤이야.
아, 뭐야? 그럼 제 일 등하게 놔둬 그냥.
순이 색깔이잖아, 순이 색깔.
<laughs>
뭐야? <laughs> 여기 인간 순이 등장.
오빠 자꾸 그렇게 얄밉게 말하면 내가 일 등한테 먹혀버린다.
오, 근데 일 등 왔다, 일 등 왔다. 도망가야 돼. 이 큰 집은 먹고 가고 싶은데? 오케이, 먹고 도망가자.
응. 집이 엄청 커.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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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가고 있어?
어, 오, 이 친구 먹고 일 등 먹으면 내가 일 등 하겠지. 여기 드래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번에는.
과연 도리는 먹힐까요? <laughs> 먹을까요?
오, 뒤에, 뒤에 핑크색이 따라오는데요?
<laughs> 잘못하면 먹히겠는데?
나 도망가야겠다. 도망가, 도망가! 나 던전으로 피했어.
던전? <laughs>
설마 따라오는 거 아니겠지? 어? 나 안 따라온다. 저 위에 친구 쫓아가나 봐.
어.
그러면 여기 지하에서 몰래 몰래 올라가서 한 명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오빠 나 지금 많이 커졌어.
아, 커졌어? 뭐야? 뭐야, 육천이나 되네?
어. 흐흐흐, 다 불태워버리겠다.
야, 일 등 또 만났어! 올라왔더니!
우와!
<laughs>
저기 있다! 도망쳐!
날 기다리고 있었네. 도망가야겠다.
어, 그러면 제가 올 때 오빠 기다리고 있다, 쟤.
벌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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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럭. 나 반대쪽으로 도망가고 있어. 여기 지하에서 잘 보고 잘 올라가야겠네.
어, 나 도망쳐야 된다.
어, 여기 아 미니맵을 보고 이렇게 올라가야겠다. 이쪽으로.
내가 빨리 커져서 오빠한테 힘이 돼줄게.
응. 야, 이거 드래곤 전쟁이 치열하다, 그치?
벌러 벌러 벌러.
내가 이 왕국을 지배하겠다. 여기만 나가면 될 것 같아.
와, 쟤 쫓긴다 쫓긴다. 핑크색 쫓긴다.
어, 간다 간다 간다. 야, 순이 근데 뭘 먹고 그렇게 갑자기 커진 거야?
나 그냥 그거지. 고래등 싸움에 새우만 이등 난 거야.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고래? 야, 뭐야, 여기 일 등 있었어!
아! 도리 도망쳐!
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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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내가 할게. 나 먹어. 오빠 나 먹어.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오빠 날 먹어.
순이야 일 등이나 기다리고 있었나봐.
오빠 나 먹어.
좋아.
어, 어.
됐어 됐어. 안 먹어도 돼, 안 먹어도 돼.
괜찮아? 그럼 난 다시 거지로 간다.
우리 공정하게 승부하자. 공정하게 내가 순이를 쫓아가서 먹을게.
아, 뭔 소리야. <laughs> 하나도 안 공정해.
일부러 먹히지 마. 올라가서. 아우, 그러면 오, 아무나 먹어도 되네.
뭐를?
칠천, 육천 이렇게 있네.
오, 그러네.
어? 여기 꼭대기에서 다시 만났군. 순이야 그쪽으로 간다 용.
어.
<laughs> 야, 우리 이거 여기서 일 등 할 수 있는 거 맞아요?
어, 어, 친구 나간다. 치사해 친구.
나갔어?
나가고 저기 핑크가 오빠한테 오고 하고 있어. 우리한테 오고 있어.
그럼 나 먹을 사람이 없는데요?
그러니까 나밖에 없잖아.
어, 순이밖에 없는데 순이를 먹어야겠다.
<laughs> 오빠 나 핑크한테 쫓긴다.
오케이. 그동안 내가 크게 걱정하지 마. 벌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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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럭.
어. 우와. 우리 세 마리 남았다.
응. 아, 뭐야? 사람들 다 나갔어?
어.
서버에 우리밖에 없어?
그런 거 같은데?
우리가 너무 커서 나가나 봐. 뭐야, 그러면 따라잡을 수가 없는데요?
이거 어쩔 수 없이 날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내가 실력으로 순이 먹을게.
아니야! 싫어!
<laughs> 실력으로 먹을 수 있어.
<laughs> 그럼 난 저 핑크한테 먹힐 거야.
<laughs> 안돼 안돼.
그럼 오빠도 다 먹히는 거야.
그래 그래 역전 못해.
<laughs>
음, 핑크가 저기 밑에 있단 말이지? 그러면 일단 순이를 좀 맛을 볼까요?
그러면 오늘은 오빠를 일 등으로 안 만들어주려면 핑크한테 가야 되는데 왜 자꾸 쫓아와! <laughs>
아하하하! 오늘의 먹이는 너다!
안 돼!
잔챙이들은 쳐다보지 않겠다. <laughs> 점점 좁혀가고 있죠.
아, 안 돼, 안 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순이야, 먹을 사람이 순이밖에 없어서 그래. 미안해.
아니야, 저 삼백오십.
<laughs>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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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빠!
순이를 먹으러 간다.
일 등! 일 등 나갔어!
일 등 나갔어. 어, 내가 일 등 됐네?
오빠 이제 먹지 마. 나 먹지 마.
<laughs> 아, 어, 순이 한 입만 먹고 싶은데.
살려주세요. <laughs> 어, 뭐야?
여기.
못 올라오네.
나 올라왔어 올라왔어.
와, 네. 그럼 나 내려가, 내려가.
벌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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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럭.
<laughs>
<laughs> 순이랑 숨바꼭질.
나 자꾸 쫓기잖아.
다 왔다 다 왔다. 헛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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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들.
헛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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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들.
봐봐, 다른 친구들은 다 너무 작아. 지금 우리 둘밖에 안 남았어.
아, 그러니까 그냥 여기서 끝내. <laughs>
순이만 먹으면 게임 종료할 수 있어. 여기로 와. 가다. 어, 내려간다. 내려가다니.
오케이. 순이 이제 도가니, 도가니 된 쥐다.
아, 좀 오지 말라고! 아, 네.
어, 나 먹었나봐. 냠냠냠냠냠냠. 맛있구만. 순이 어디 갔어요?
나 여기 죽었어.
<laughs> 순이 게임 나간 거 아니지?
<laughs>
내가 최강의 드래곤이 됐지. 호호호호호. 순이야 어때? 여기 드래곤 나는 거 완전 재밌지?
하나도 재미없어.
<laughs> 이제 여기 지하 던전은 내 차지다.
<laughs>
아하하하, 아무도 날 이길 수 없지? 그럼 친구들 안녕.
안녕. <laughs>
순이가 제일 맛있었어.